Nuke 백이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삼백육십 도 VR compositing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그 소주제는 retouching 쓰리디 Environment 해가지고 쓰리디 환경에서 이렇게 retouching하는, 그러니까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육십 도 브이알이 약간 생소하신 분이 계신데요. 그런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단에 있는 두 개의 그림을, 사진을 보시면은 좀 약간 이해는 되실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가 삼성에서 하는 비욘드 프로젝트 해가지고 오큘러스하고 이렇게 같이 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오큘러스 합작해서 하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영감을 얻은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미국의 아메리칸 리서치, 삼성 리서치 그 팀에서 이렇게 개발을 한 카메라고요. 그 카메라의 개요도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하단에 있는 그 웹페이지를 보시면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찍을 수 있는, 좌우 백팔십 도로 이렇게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가 열여섯 개가 있고, 그리고 그 카메라가 커버하지 못하는 그 구십 도 방향, Y축 구십 도 방향으로 카메라가 하나 있어서 십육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는요, 그 저와 같이 이렇게 나이파에서 강의하고 있는 전우열 강사님이 이렇게, 전우열 강사님하고 이종원 감독님께서 이렇게 만드신 그 고프로로 만드신 삼백육십 도 이렇게 히어로즈라고 해서 히어로즈라고 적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리그예요. 그래서 고프로 액션 카메라, 액션 캠을 가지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촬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사이트하고 블로그에 가시면요, 좀 더 그 깊숙한 정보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촬영을 하면은 이미지가 삼백육십 도로 촬영이 돼요. 물론 뭐 이렇게 어떠한 셋업에 따라서 몇 개의 footage를 가지고 삼백육십 도로 만드냐에 따라 좀 틀리긴 한데, 어쨌거나 리그를 셋업하면 삼백육십 도로 촬영하게 만들 겁니다. 자, 근데 그렇게 삼백육십 도로 촬영하게 만들어 버리면요, 이게 투디 상태에서의 compositing보다는 약간 개념적으로 쓰리디 상태의 compositing이 되고요. 정확하게 개념적으로 얘기하면은 쓰리디 상태의 compositing이 아니라 쓰리디 상태의 유브이를 프로젝션으로 이렇게 리터칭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투디 프로그램에서는 접근하기가 굉장히 좀 힘든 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합성을 하거나 그럴 때는요. 근데 Nuke 같은 경우는 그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하고 유브이 맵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Nuke에서 작업하면은 굉장히 편하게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쓰리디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요, 컨셉이 이렇습니다. Teleport to the place. 그러니까 우리가 이 환경으로 제작되어 있는 영상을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저기서 이렇게 영상 보면요, 그 공간으로 이렇게 텔레포트 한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영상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삼백육십 도 영상을요, Nuke 안에서 어떻게 작업하는지 한번 그 예제 파일을 가지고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uke 구 버전이고요. Nuke X로 실행을 했습니다. 자, 지금 같은 케이스는 굳이 Nuke X의 기능을 사실 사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Nuke로 사용하셔도 괜찮게 이렇게 똑같이 작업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용어를 먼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개념 같은 거 먼저 정리할 건데요. 일단 pan and tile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Pan and tile, tile, pan and tile 같은 경우는 어떤 케이스를 pan and tile이라고 그러면요. 자, 여기 한 장 한 장에 얘네들이 사진이에요. 그래서 쓰리디 공간에 이렇게 타일처럼 이렇게 붙여서 여러 개의 배경을 만드는 기법을 가지고 pan and tile이라고 합니다. 자, 현재 그룹화 묶여져 있고요. 컨트롤 엔터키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여러 개의 카드들이 이렇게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렇게 pan and tile로 묶어져 있고, 자, 여기 안에 공간에 들어가시면요. 자, 여기가 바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 view가 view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무래도 화각이 작은 카메라로 이렇게 저희가 촬영을 했으면 이렇게 많은 카드가 필요할 테고요. 화각이 넓은 카메라로 촬영을 했다면은 그만큼 작은 수의 타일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원본 그림 같은 경우는요. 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원본 그림이에요. 원본 그림이고요. 자, view metadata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이오에스 사백오십 디로 촬영을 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Focal length가 이십팔 밀리미터로 지금 촬영이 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오에스 사오공에서 저희가 focal length 이십팔 밀리미터 하면요, crop 렌즈이기 때문에 이십팔 곱하기 일 점 육 해서 화각이 좀 이렇게 그 정도 화각에 촬영이 된 거예요. 사실 광각은 아니죠. 그러니까 광각이긴 한데 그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뭐 이렇게 넓게 찍히는 광각 렌즈보다는 좀 이렇게 그 정도의 광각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촬영이 되어져 있고요. 뭐 그냥 무난하게 촬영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총 이 카드를 통해서 이렇게 pan and tile setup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안에서 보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view를 이렇게 만드는 건데요. 자, 문제는요. 자, 일부러 문제를 만든 거예요. 사실 여기도 커버할 수 있었는데 여기 자, 구십 도 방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coverage가 여기 이렇게 coverage가 이렇게 닫혀져 있다는 것을, 다 영역을 채우지 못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자, pan and tile이 있고요. 얘가 실제 원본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얘를 lat long map이라 그러는데 얘는 어떤 개념이냐면요. 세계 지도 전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구본이 있고 세계 전도가 있죠. 자, 세계 전도는 어떤 거예요? 지구면을 펼쳐 놓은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spherical map이라 그러는데 쓰리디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유브이 map인데 유브이가 어떤 개념이냐면 저희가 공간을 X, Y, Z축으로 이렇게 구분하시다, 구분한다는 거는 삼 차원 공간은 다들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근데 이 차원 좌표로 이렇게 표현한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가로를 U, 세로를 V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브이 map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쓰리디 공간의 텍스처, 그러니까 쓰리디 모형의 바깥의 표면에 있는 그림을 이렇게 유브이 map으로 저희가 이렇게 해석해서 그리, 그리는데 그때 사용되는 게 유브이 map이고요. 이렇게 세계 전도 같은 그 세계전도 같은 개념이 지구본 같이 이렇게 공, 구, 그걸 sphere라 그러는데 sphere에서의 표면을 만들 때 세계 전도처럼 이렇게 피는 걸 가지고요, 위도하고 경도식으로 구분한다 그래요. 그래서 latitude, longitude 해가지고 여기가 자, 여기 요렇게가 가로가 삼백육십 도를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세로가 백팔십 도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 일 규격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네, 얘네들 가지고 lat long, lat long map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lat long map 형식으로 투디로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렇게 보면은 아까 전에 자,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여기 coverage가 안 된 곳들 위하고 아래 여기가 바로 이렇게 블랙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이 영역을 retouching을 할 건데, 문제는요, 얘네들이 삼백육십 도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retouching을 투디 형식으로 물론 할 수도 있죠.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약간 애매합니다. 이게 투디 형식으로 하기에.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어떻게 retouching 하냐, 하냐면요, 약간 개념이 약간 틀려요. 자, 일단은 자, spherical transform이라는 노드가 있어요. Spherical transform 이런 노드가 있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요, input 타입하고 아웃풋 타입을 가지고 이렇게 spherical, 자, 원 상태 구, 그러니까 구죠, 구, 쓰리디 구 상태에 있는 텍스처들을 이렇게 막 그 각각의 형태를 변형시킬 수 있는 건데, 일단 위에서 받아들이는 얘는 뭐예요? lat long이에요. 자, lat long. 그래서 lat long을 input 시킨 다음에, input 시킨 다음에 저희가 무엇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 투디적으로 texturing을 할 건데, 여기서 투디적으로 텍스처, texturing 할 수 있는 게 바로 큐브예요. 큐브. 자, 왜 큐브냐면요. 자, 일단 제가 큐브를 하나 꺼내볼게요. 큐브는요, 자, 쓰리디 공간 이렇게 있어요. 큐브는요, 자, 삼백육십 도 면을 큐브 형식으로 보면 얘가 바로 하나의 면이 뭐가 돼요? 이렇게 투디가 투디처럼 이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큐브 형식으로 본다는 이런 개념, 그러니까 정육면체 형식으로 본다는 개념이 바로 큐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큐브 형식으로 봤고요. 자, 지금 원래 해상도는 굉장히 큰데 저희가 빠르게 빠르게 작업하기 위해서 팔백 곱하기 사백, 가로를 팔백, 세로를 사백으로 줄여놨죠. 그래서 마지막 아웃풋 포맷이 지금 커지니까 해상도가 줄어들게 보이는 거고요. 자, 실제 팔백 곱하기 큐브니까 cubic이니까 팔백 곱하기 팔백. 자, 왜 팔백 곱하기 팔백으로 하셔야 돼요? 아까 전에 정육면체 확인했죠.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팔백 곱하기 팔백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가 Y rotation 돌리면요, 이런 식으로 Y rotate 돌아가죠. 자, 삼백육십 도 view 있고요. 그리고 X rotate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위하고 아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위로 보시게 하려면요, 구십 도 돌리면 되죠. 제가 바로 정확하게 하늘이고요. 하늘 공간에서 바로 얘가 여기만큼 이렇게 뚫려 있는 거죠. 자, 이제 얘도 한번 볼까요? 자, 얘가 지금 저희가 retouching을 해서 가져올 만한 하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요, 여기 안에 저희가 roto 구역 가져와야 되죠. 자, V, V, V 해서 sphere 하나 일단 그냥 그려 놓겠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변형을 할 거니까 sphere 그려놓고요. 자, premultiply 해주고요. 자, merge A over B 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약간 아래로 낮, 낮추시고요. Transform 해서 자, 아래쪽으로 가져오고요. 자, sphere 약간 더 크게 할 수 있어요. 자, 공간 남는 게 있죠? 자, 그래서 sphere 이렇게 가져오고, 여기 아무래도 여기 밑에 이렇게 크레인 같은 경우는요, Control Alt로 약간 더 채워주고, 크레인 같은 경우는 자, 나중에 처리를 약간 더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밑에 쪽이 이렇게 걸리면 좋겠죠? 자, rotate 이렇게 돌려버리겠습니다. 하늘이 있는 쪽. 자, 이렇게 돌린 다음 상태에서 자, 일단 여기 setup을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컨트롤 키로 feather 뽑을 텐데요. 아무래도 한계가 이렇게 있죠. Feather, feather 여기까지 와야 되니까 feather, feather 좀 많이 뽑을 수 있으면 많이 뽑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feather 뽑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뭐 정확하게 이미지가 아니다 보니까 정확하게 붙진 않아요. 자, 그런 다음에 자, color grade에서 multiply에서 좀 밝혀주고 감마 해서 여기 푸른색하고 푸른색하고 좀 이렇게 매칭을 어떻게 최대한 맞춰보도록 해보, 해보겠습니다. White point 약간 낮춰주고 감마. 네. 그래서 자, 여기하고 여기가 잘 맞아떨어지도록 맞추는 게 포인트일 텐데요. 아, 블랙 이렇게 했으니까 어, 약간 여기하고 여기 맞춰주시려면 multiply 살짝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살짝만. 자, 아이고야, multiply가 너무 올라가서 여기가 아, 저기가 너무 밝은 영역이군요. 자, 요쪽을 맞추면 이쪽이 안 맞고 좀 이렇게 좀 잘 안 맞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살짝만 밝게 white point 해주고 감마에서 그냥 대략적으로 일단 맞춰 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자, 최대한 그냥 자, 잘 맞는 것처럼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만들고요. 저희가 자, 그럼 여기 영역이 어떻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채워지죠. 채워져요. 자, 일단 이렇게 채우는 것까지는 이렇게 투디적으로 채웠습니다. 자, 그러면요, 얘를 자, 투디적으로 채웠으니까 그럼 요, 이제 요 상태가 된 거예요. 요 상태가. 요 상태를 쓰리디 lat long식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spherical map Spherical transform 해서 가져오는데 문제는요. 자, Z축이 아니에요. 어디예요? 자, 얘가 플러스 Y축이었죠. 지금 여기에서 저희가 플러스 Y축으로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 Y축으로 하셔야 되는데 spherical transform이 왜 하나만 나오나? 여러 개의 두두둑 두두둑 튀어나와야 되는데요. 자, spherical transform 하면은 Z축. 아, lat long. 자, 큐브. 자, 큐브 형태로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input type cube, output lat long. 자, 아웃풋, 아웃풋은 자, lat long map으로, input은 큐브. 자, 그래서 큐브 형태로 되어 있는 게 플러스 Y축인데 하나 딱 꺼내면 마이너스 Y축부터 나와요. 그래서 마우스 꺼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플러스 Y로 변합니다. 자, 변하죠? 그럼 딱 끼워 놓고요. 자, 그런 상태에서 얘를 보는 거예요. 보시고요. 자, 큐브 형태 그리고 lat long map으로 나오는 거죠. Lat long은 팔백 곱하기 사백. 왜? 원본 사이즈가 같아야 되니까 팔백 곱하기 사백으로 이렇게 보고요. 자, transform 보겠습니다. 알파 채널 있고, 자, 그리고 자, 여기만 이렇게 올라가면 되니까, 자, crop 해서 저희가 팔백 곱하기 팔백 만들었었죠? 자, 팔백 곱하기 팔백 그리고 reformat 해서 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미지를 하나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Before after. 네, 그리고 lat long. 자, lat long map. 자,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요, 여기 가운데 제가 왜 생길까요? 알파, lat long. 아, 여기 플러스 Z가 같이 있었죠? 자, 그래서 Y만 연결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Z가 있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연결을 하면요, 여기가 어떤 상태로 보여야 되냐면요, 이렇게 lat long 상태로 보여야 돼요. Lat long 상태로 보여야 되고요. 어디가 플러스 Y가 보여야 됩니다. 플러스 Y는 어디예요? 얘가 지금 플러스 Y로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자, 투디로 큐브로 보면, cubic으로 보면 요런데 쓰리디 유브이 spherical map의 lat long 형식으로 보면은 요렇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안 보입니다. 왜 안 보이냐면요, 여기 마이너스 Z 쪽으로 primary에 이미지가 뭐든지 연결이 되어 보여요. 이렇게 연결하면 보이는데 이때 얘가 같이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constant 하나 이렇게 매트를 하나 꺼내셔서요, 매트 해상도는 상관없어요. 이렇게 연결하시면요, 플러스 Y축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자, 여기서는 저희가 이 이미지를 나중에 합성할 건데 여기 알파 채널이 있죠. 근데 constant가 기본적으로 만들어질 때 알지비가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 알파 채널이 사라져요. 그래서 알지비에이 합성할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merge에서 A over B 해서 가져올게요. A over B 원본하고, 자, 그러면요, 원본은 이렇게 있고요, 합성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합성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아까 약간 부정확한, 잘 안 맞는 그런 영역이었죠? 컬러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좀 밝게 하고, 그죠? Multiply를 좀 약간 살짝 밝게 하고 파란색 좀 추가해줘야 컬러가 맞으려나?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하고 여기 컬러를 최대한 맞춰주는 게 핵심 포인트 거예요. 너무 밝게 했나봐요. 자, 여기 아무래도 약간 다른 이미지다 보니까 잘 맞진 않네요. Multiply 가서 빨간색을 좀 많이 빼버릴까요? 파란색 쪽으로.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적당히 맞춰놨습니다. 자, before, after, before, after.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랜덤 map이 이렇게 맞게 되죠. 자, 일단 랜덤 map을 맞췄어요. 자, 그럼 쓰리디 공간적으로 map을 맞춰놓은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원본입니다. 자, 원본. 여기 상태가 비어져 있죠? 자, 그리고 저희가 랜덤 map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얘를요, 저희가 sphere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Sphere. Sphere에 얘가 UV 형태로 들어가게 되면요. 자, 전체 sphere 중에서 위에가 이렇게 UV 형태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UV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pan and tile setup을 할 때는요, 저희가 어느 기준으로 하냐면요, 여기 안쪽 기준으로 pan and tile setup을 해요. Pan and tile setup을 하는데, 자, 얘를 똑같이, 자, sphere에 한번 넣어보면요. Sphere는 일단 기본적으로 매핑 자체가, 자, 그래서 이 얘네들 가지고 normal 방향이라고 했는데, normal 방향 자체가 이쪽이에요. 그래서 안에 기준으로 매핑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 저희가 안 기준으로 매핑을 시키려면요, 자, 가로 방향으로 반대, mirror라고 해서 반대로 방향으로 돌리셔야 돼요. 이래야지 똑같은 개념적으로 매핑이 되시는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해상도 차이는 나죠. 근데 방향성은 똑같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요, 이 mirror를 여기에 그대로 갖고 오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갖고 와서 얘를 이렇게 반전시켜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sphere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얘하고 얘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요. 자, 이렇게 되는 건데 한번 제가 하나의 쓰리디 씬에 한번 엮어서 묶어 볼게요.
S C N E, scene. 자, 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요. 자, 얘가 어느 정도 coverage가 되는지 여기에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coverage가 되는 거예요. 자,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여기 OpenGL 지금 이 상태는 비디오 카드 영역의 OpenGL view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뭐가 이렇게 halo 현상이 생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저희가 scanline render를 하면 이렇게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뭐 이렇게 잘 각이 안 맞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자체적으로 이렇게 오픈, 얘는 OpenGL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이쪽에 있는 얘네들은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scanline render 해서 object 하나 연결하고요. 그리고 카메라 하나 제가 꺼낼게요. 카메라. 자, 이렇게 해서 영 콤마 영 지점에 카메라 하나 꺼내고요. 얘를 자, 카메라 view로 lock을 걸고 이 카메라 view로 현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네모난 상태에 지금 view가 보이는데 이때 X축으로 rotate를 쭉 이렇게 돌려서 아까 halo 있던데 여기 정도에 이렇게 올려놓고요. 자, Y축으로 rotate, rotate를 쭉 돌려서 자, 뭐 적당한 구역을 하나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 좋다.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 halo가 있고요. Halo 현상이 나타나고 여기 이렇게 각이 이렇게 OpenGL view에서는 보이죠. 자, 투디 view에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halo는 이렇게 보여요. 자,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는 컬러를 저희가 이렇게 미세하게 이제 맞추면요. 맞추면은 점점 점점 미세하게 맞출 수 있는데, 그러면 얘네들을 컬러를 저희가 비슷하게 조절해서 맞추실 수 있어요. 자, before, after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여기 안에 있는 각은 자, Z blend 모드로 자, linear 너무 셀 테고 자, 그래서 약간 이렇게 blend를 이렇게 주시면요. 자, 이런 식으로 blend 주면 여기 안에 각도 이렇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희가 자, 어느 쪽 방향으로 돌리더라도요. 자, 근데 constant 해상도가 너무 높으니까 이미지가 안 좋게 보이겠죠? 자, 팔백 곱하기 팔백. 자, cubic map으로 어느 상태로 카메라를 돌리더라도 그 상태로 얘가 백팔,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돌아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제로. 자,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로 계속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쓰리디에서 확인해 보면요. View 끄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고, 카메라가 너무 크니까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카메라가 원하는 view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setup을 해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setup이 되어져 있고요. setup이 되어져 있는 걸 가지고 자, 이렇게 자, 이제 다시 Lat Long map으로 출력을 하시면요, 여기 안에 영역들을 compositing 하거나 아니면 matte painting 한 것들도 이렇게 비슷한 원리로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쓰리디 공간을 이렇게 coverage 해서 이런 식으로 coverage 영역들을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VR compositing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이런 식으로 spherical transform 노드 쓰는 거하고 이것들을, 이것들은 아무래도 쓰리디 compositing을 잘 안 하시면은 아무래도 익숙한 노드가 아니다 보니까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 같은 걸 한번 설명을 해드려 봤습니다. 자, 그래 다음 시간에는요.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되면은 여기 페네타에 setup하는 거에서부터 한번 차근차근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